더운 여름철, 시원하고 쾌적한 숙면을 위해 꼭 필요한 냉감 패드. 르올 냉감 패드는 뛰어난 냉감 효과와 함께 부드러운 촉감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누빔 패턴이 무지 디자인으로 깔끔하며 알러지 케어와 집먼지 진드기 차단 기능이 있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바이오워싱 처리로 더욱 부드럽고 쾌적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세탁기 사용이 가능하여 관리도 간편하며 고객들은 시원한 냉감과 쾌적한 수면 환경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색상과 적당한 크기로 어떤 침대에도 잘 어울리며 빠른 배송과 친절한 상담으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